세이코가 예산 시계나 입문용 다이버 시계 브랜드라고 생각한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2025년의 세이코는 도구 시계의 실용성과 럭셔리 수준의 장인 정신 사이의 경계를 계속 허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인, 엔지니어링, 가치, 그리고 컬렉터 매력을 기준으로 엄선한 5,000달러 이하 최고의 세이코 시계를 카운트다운합니다. 다이브 워치, 여행용 GMT 혹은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된 시계의 역사에 관심이 있다면 이 영상엔 모든 애호가를 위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봅시다. 1번 세이코 프레사지, 레퍼런스 번호 SPB495J1. 세이코 프레사지는 조용하지만 결코 지루하지 않습니다. 그 세련된 외면 아래에는 이 가격대에서 찾기 힘든 가장 아름다운 수공 에나멜 다이얼이 숨어 있습니다. 전통적인 일본 예술에서 영감을 받은 이 크리미한 화이트 에나멜은 인쇄나 lacquer가 아닌 1900년대 초 클래식 포켓 워치처럼 가메에서 구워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계는 과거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세이코의 신형 6RPH movement로 구동되어 72시간의 power reserve와 6시 방향의 24시간 sub 다이얼을 제공합니다. 은은하지만 실용적입니다. 두께는 12.1mm로 얇고 cuff 안에도 잘 들어가며 40.2mm의 크기로 손목 위에 완벽히 어울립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털, 반사 방지 코팅, 100m 방수, 우아함 속에 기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약 1,400달러 수준으로 2,000달러 이하 데일리 워치 중 가장 정교한 시계 중 하나입니다. 컬렉터라면 자연스러운 미세한 불균일함이 있는 에나멜 다이얼이 각 시계를 독특하게 만든다는 점에 주목할 만합니다. 다섯 단어로 요약하자면 진짜 깊이를 가진 드레스 워치, 장인 정신과 은은한 디자인을 좋아한다면 구매하세요. 야광, 베젤 클릭감, 스포티한 화려함을 원한다면 피하세요. 그렇지 않다면 이건 일본이 만든 순수한 클래식입니다. 두 번, 세이코 프로스펙스 알피니스트 GMT, reference 번호 SPB493J. 세이코 알피니스트는 언제나 탐험가를 위한 시계였습니다. 그리고 SPB493J는 그 유산을 새로운 차원으로 확장시킵니다. 1,650달러의 한정판 GMT로 세이코의 견고한 field watch DNA와 자연 유산, 그리고 시계학에서 영감을 받은 상징적 디자인을 결합했습니다. 이중 크라운, 성당형 hands, 회전식 내부 컴퍼스 베젤 등 알피니스트 라인의 상징적 요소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동남아시아 열대 조류인 코뿔사의 깃털에서 영감을 받은 블랙 텍스처 다이얼을 더했습니다. 그 섬세한 디테일은 다이얼의 깊이를 더하고 다른 GMT에서는 찾을 수 없는 스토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린 inner bezel과 오렌지 GMT hand는 전통적인 알피니스트 컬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세련된 포인트를 더합니다. 39.5mm 케이스는 brushed와 polished steel을 혼합해 아웃도어 감성과 우아함을 동시에 구현합니다. 내부에는 72시간 power reserve와 dual time zone 기능을 갖춘 6RPO44 칼리버가 탑재되어 있어 지평선을 좇는 여행자에게 완벽합니다. 500piece 한정 생산으로 즉각적인 컬렉터 가치를 지니지만 진정한 특별함은 이 시계가 얼마나 개인적으로 느껴지는가에 있습니다. 과시용이 아닌 마치 부적 같은 존재. 결론? 현대적인 tool watch, 오래된 영혼. 이건 단순히 손목에 차는 시계가 아니라 당신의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입니다. 세이코 프로스펙스 1968 헤리티지 다이버 GMT reference 번호 SPB519J1. 이 시계는 단순히 깊이 잠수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여행합니다. 세이코 프로스펙스 SPB 519J 1은 전설적인 1968 다이버에 대한 세이코의 헌정이지만 매우 현대적인 트위스트가 있습니다. 300m 방수 등급의 tool watch에 완벽하게 통합된 진정한 GMT 기능. 사양을 살펴보죠. 지름 42mm, 두께 13.3mm, 세라믹 베젤, 사파이어 크리스털, 그리고 전면 루미브라이트. 케이스는 세이코 다이버의 전형적인 스타일, 견고하고 대담하며 진지합니다. 내부에는 신형 6RP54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으며 72시간 power reserve와 24시간 GMT hand를 통해 dual time 추적이 가능합니다. 과한 색상이나 과도한 크기는 필요 없습니다. 깔끔하고 날카롭고 믿을 수 없을 만큼 유능합니다. 이제 진짜 핵심을 보죠. 600피트 방수, dual time zone, 그리고 세이코의 역사적인 다이버 디자인 요소들. 이 모든 게 약 1,700달러 수준입니다. 정말 놀라운 가치죠. 컬렉터 여러분, 이 시계는 외치지 않습니다. 대신 속삭입니다. 한정판은 아니지만 GMT 기능 덕분에 장기적으로 매력이 유지됩니다. 여행자든 데스크 다이버든 기본적인 field watch에서 업그레이드 할 만한 모델입니다. 요약하자면 이 시계는 요란하지 않지만 오래간다. 사려 깊은 다이버를 위한 GMT, 조용히 빛나며 유행을 초월해 살아남을 시계입니다. 4번 세이코 프로스펙스 스피드 타이머 reference 번호 SRQ055. 한정판을 쫓지 않고도 빈티지 모터스포츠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세이코 프로스펙스 스피드 타이머 SRQ 095를 주목하세요. 이건 일반 생산 모델이지만 절대 평범하지 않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8R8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으며 column wheel과 수직 클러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훨씬 비싼 스위스 크로노그래프 시계에 사용되는 기술과 동일합니다. 디자인은 1969년 오리지널 세이코 스피드 타이머를 오마주합니다. 세계 최초의 자동 크로노그래프 중 하나였던 바로 그 모델이죠. 42mm steel 케이스에는 세이코의 super hard coating이 적용되어 있으며 루미브라이트 인덱스, dual curve 사파이어, 그리고 triconvex 다이얼 구성이 조화를 이루어 빈티지 레이싱의 쿨한 감성과 현대적 세련미를 완벽히 균형 잡고 있습니다. 이 시계는 단순히 보기 좋은 시계가 아닙니다. 매일 착용하기 위한 진짜 드라이버입니다. 100m 방수, 스크래치 방지 사파이어, 견고한 bracelet까지 아끼기보다 실제로 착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약 2,500달러의 한정판 프리미엄 없이도 진정한 movement의 계보를 제공합니다. 다섯 단어로 요약하자면 진짜 유산이 있는 숨은 크로노그래프. 기계적인 신뢰성과 빈티지 감성을 원한다면 이 시계를 추천합니다. 단, 독점성을 추구한다면 피하세요.
이건 세상 밖에서 빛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5번 세이코 아스트론, reference 번호 SSH175. 세이코 아스트론 SSH175는 단순한 시계가 아닙니다. 위성과 연결되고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놀라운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커피를 내리지 않는다는 것만 빼면 거의 모든 걸 해냅니다. 핵심에는 50X83 GPS solar movement가 있으며 전 세계 39개 time zone 어디에서든 위성과 동기화되어 자동으로 현지 시간에 맞춰 조정됩니다. 즉, 뉴욕이든 나이로비든 나고야든 언제나 초 단위까지 정확한 시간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성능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 아스트론은 스타일도 압도적입니다. 티타늄 케이스로 초경량을 유지하면서도 blue gray 다이얼과 세라믹 베젤이 과하지 않은 미래적 세련미를 완성합니다. 케이스는 bracelet과 매끄럽게 이어지며 44mm임에도 불구하고 콤팩트하게 착용됩니다. 세이코의 super clear 코팅이 적용된 사파이어 크리스털 덕분에 낮이든 밤이든 시인성은 매우 뛰어납니다. 기능적으로는 괴물 그 자체입니다. Dual time zone, 크로노그래프, 2100년까지의 perpetual calendar, summertime 자동 조정, 위성 차단용 비행 모드까지, 그리고 태양광 충전이므로 배터리 교체도 없습니다. 빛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건 세이코의 가장 진보된 여행용 시계입니다. 세계 어디를 다니든 혹은 그 기분을 느끼고 싶든 SSH175는 정밀함, 실용성, 세련됨을 완벽히 결합했습니다. 다섯 단어로 요약하자면 가볍게 착용, 스마트한 여행, 완벽한 동기화. 월드타이머의 미래는 이미 당신의 손목 위에 있습니다. 여섯 번 세이코 프로스펙스 스피드 타이머, reference 번호 SRQ057. 일본산 강철에 담긴 모터스포츠의 근육, 세이코 프로스펙스 스피드 타이머 SRQ 연기 107. 이건 단순한 크로노그래프가 아닙니다. 1971년 6200km의 아프리카 랠리를 제패한 전설적인 닛산 다츠운 240G 사파리 랠리카에 대한 손목 위의 헌정입니다. 그 당시 세이코가 바로 그 대회를 공식 타이밍했고 이 시계는 그 정신을 완벽히 이어받았습니다. 전 세계 500piece 한정 생산으로 진정한 희귀성을 자랑합니다. 착용감 또한 그 이름값에 걸맞습니다. 42mm 케이스, 칼럼 휠, 수직 클러치, 그리고 45시간 power reserve의 고성능 8H48 movement. 이건 평범한 크로노그래프가 아닙니다. 정교하게 다듬어진 케이스 안에 진짜 레이싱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Back case를 뒤집으면 고유 serial과 함께 limited edition 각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손목 위에서는 대담하지만 과하지 않습니다. Dual curve 사파이어, 랠리에서 영감을 받은 sub dial, 빈티지 tachometer 스케일, 모든 디테일이 의도적입니다. 현재 시세는 약 2,800에서 3,500달러 선이며 컬렉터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점점 상승 중입니다. 다섯 단어로 요약하자면 유산을 품은 레이싱 아이콘, 영혼이 있는 크로노그래프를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단, 초미니멀 dress watch만 좋아한다면 피하세요.
그 외에는 이건 착용하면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시계입니다. 7번 세이코 프로스펙스 마린 마스터 60주년 한정판, 레퍼런스 번호 SLA081J1. 잠수함처럼 단단하고 유산처럼 품격 있는 시계 세이코 프로스펙스 SLA081J1 60주년 기념 마린 마스터를 소개합니다. 1968년 랩 6159와 1975년 튜나 모델 같은 아이콘에서 영감을 받아 세이코의 심해 다이빙 유산을 하나의 괴물 같은 다이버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전 세계 600piece 한정이며 헬륨 방출 밸브조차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L자형 가스켓 시스템 덕분에 이 시계는 600m 포화 잠수를 아무 문제 없이 견딜 수 있습니다. 티타늄 케이스는 스크래치 방지 코팅이 되어 있으며 45.4mm의 크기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착용감이 좋습니다. 내부에는 그랜드 세이코의 DNA에서 파생된 8L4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으며 28,800 볼트 per hour로 구동되고 72시간 power reserve를 제공합니다. 감상용이 아니라 실전용입니다. 백 케이스에는 한정판 각인이 새겨져 있고 전면에는 파도 패턴의 두꺼운 레커 다이얼이 일본적인 감성을 강렬하게 드러냅니다. Secondary market에서는 약 4,600달러 수준에서 거래되며 풀세트는 빠르게 매진됩니다. 이건 단순한 다이버가 아니라 변명 없는 엔지니어링을 존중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계입니다. 다섯 단어로 요약하자면 영혼이 깃든 심해 도구, 과하게 섬세한 시계보다 강인한 우아함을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이로써 5,000달러 이하의 세이코 시계들이 단순하지 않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알피니스트 GMT의 견고한 매력, 아스트론의 첨단 기술, 스피드 타이머의 한정판 존재감, 각 모델은 자신만의 개성과 이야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시계들은 단순한 스펙을 넘어 정체성과 유산, 그리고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스위스의 거대 브랜드들에 비해 덜 주목받을지라도 진짜 컬렉터들은 압니다. 세이코는 가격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어떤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 더 깊이 있는 시계 이야기들을 만나보세요. 다음 시간까지 당신의 손목을 흥미롭게 유지하세요.